임영웅, 부동산 포트폴리오와 순자산 공개. 인상적인 수치로 화제 모은다. 서론, 임영웅의 경제적 성공 이야기. 대한민국의 인기 가수 임영웅이 최근 자신이 보유한 부동산 포트폴리오와 순자산을 공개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가 공개한 자산 규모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수익을 넘어서 약 1,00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 같은 금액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임영웅의 재테크와 자산 관리 능력이 주목받게 된 계기가 되었다. 본 기사에서는 임영웅의 부동산 포트폴리오, 자산 관리 전략, 그리고 그가 보여준 경제적 성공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다. 1. 임영웅의 부동산 포트폴리오 공개. 임영웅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서울과 수도권, 지방에 걸쳐 다양한 상업용 및 주거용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가 소유한 주요 부동산은 서울의 마포구와 강남구에 위치한 초고급 아파트들이다. 특히 마포구에 위치한 아파트는 임영웅이 개인적으로 거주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가 선택한 이 부동산은 높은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매우 전략적인 투자의 일환이다. 강남구의 아파트 또한 그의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강남구는 서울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 중 하나로 이 지역의 부동산은 꾸준한 가치 상승을 보이고 있다. 임영웅은 이러한 지역의 부동산을 소유함으로써 장기적인 자산 가치를 확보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부동산 투자 전략이 매우 성공적임을 보여준다. 2. 수도권 및 지방의 상업용 부동산. 임영웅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단순히 주거용 부동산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수도권과 지방의 상업용 부동산에도 투자하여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이러한 상업용 부동산에는 오피스 빌딩, 상가, 그리고 산업용 부동산 등이 포함되어 있다. 수도권의 상업용 부동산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보장하며 이는 그의 재정 상태를 더욱 견고하게 만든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은 장기적인 임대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임영웅은 이러한 부동산에 투자함으로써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지방의 상업용 부동산 역시 그의 투자 전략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지방의 상업용 부동산은 상대적으로 낮은 투자 비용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이는 임영웅의 부동산 포트폴리오의 다변화에 기여하고 있다. 3. 임영웅의 자산관리 전략. 임영웅의 자산관리 전략은 단순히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을 넘어 미래 가치를 고려한 장기적인 계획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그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날카롭게 분석하며 전문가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전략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의 자산 관리 능력을 높이 평가받게 만든다. 그의 투자 전략은 다음과 같은 주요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다. 시장 분석. 임영웅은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고 미래의 가치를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린다. 그는 다양한 경제적 지표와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여 최적의 투자 시점을 판단한다. 전문가 협력. 임영웅은 부동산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투자 전략을 세우고 실행한다. 이러한 협력은 그의 투자 결정에 신뢰성을 더하고 성공적인 자산 관리를 가능하게 한다. 장기적 계획. 그의 투자 전략은 단기적인 수익에 의존하지 않고 장기적인 자산 가치를 고려하여 세워진다. 이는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다양한 자산군. 임영웅은 주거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그리고 산업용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하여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있다. 이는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데 기여한다. 4. 출연료와 브랜드 가치. 임영웅의 출연료는 약 2,900만 원으로 알려져 있다. 이 금액은 단순히 음악 방송에서의 출연료뿐만 아니라 광고, 콘서트, 모델 활동 등 다양한 경로에서 발생한 수익을 포함한 것이다. 임영웅의 높은 출연료는 그의 브랜드 가치와 대중과의 강력한 유대관계를 반영한다. 그의 출연료가 높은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이미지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다. 임영웅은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 이러한 점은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으로 작용하며 높은 출연료를 보장하는 요소가 된다. 임영웅의 음악과 미디어, 콘텐츠는 발매 즉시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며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는 그의 출연료가 단순한 숫자가 아닌 대중과의 강력한 유대관계를 반영한 것임을 의미한다. 5. 재테크와 자산관리의 교훈. 임영웅의 성공적인 자산관리와 부동산 투자 전략은 한국 연예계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사례는 다른 연예인들에게 장기적인 재정관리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대표적인 예로 꼽히고 있으며 그의 재테크 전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자산관리 전략은 단순히 현재의 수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변동성에 대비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목표로 하는 매우 현명한 방식이다. 이는 연예인들이 단기적인 인기와 수익에만 집착하지 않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제공한다. 임영웅의 부동산 투자와 자산 관리 전략은 한국 경제와 부동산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대규모 부동산 투자로 인해 한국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으며 그의 성공적인 자산 관리와 투자 전략은 다른 스타들과 기업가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6. 국제적인 분석과 평가. 국제금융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자산 관리 전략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그의 부동산 투자 전략이 특히 탁월한다고 분석하고 있다. 그의 재산 관리 능력은 다른 연예인들과 비교해 매우 뛰어나며 그의 투자 전략은 장기적인 안정성과 수익성을 모두 갖추고 있다고 평가된다. 임영웅의 자산 규모는 단순히 음악 활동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규모로 그의 투자 능력 덕분에 이 같은 성과를 거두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다. 그의 재산 관리 전략은 새로운 표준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한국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투자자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될 것이다. 7. 임영웅의 향후 계획과 전망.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다양한 방면에서 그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는 매년 음반을 발매하고 각종 음악 방송과 콘서트에 출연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또한 그는 사회적 기여에도 앞장서며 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그의 기부와 자선 활동은 단순히 물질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연예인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임영웅의 향후 행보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능력과 영향력을 펼쳐나가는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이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재테크 전략과 자산 관리 능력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임영웅의 부동산 포트폴리오와 자산 공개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